모여서 함께 주술적인 의식을 한 것이다. 그러니까 도움을 요청하는 거였던 거죠. 그리고 이 벽화를 그린 사람들은 샤먼, 즉 지금 얘기하는 무당들이 그림을 그렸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무엇을 말해 주는 거죠? 그렇게 오래된 선사시대에도 그런 종교적인 행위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거는 인류가 존재한 이후로 종교가 없었던 시대는 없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모든 시대마다 무신론자들도 있긴 있었어요. 그런데 고대 무신론자들은 상당히 소수였다. 지금 현대에 들어와서 무신론자들이 굉장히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고대에는 무신론자들이 굉장히 소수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도 여전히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이렇게 고대부터 지금까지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 그럼 사람들이 왜 이렇게 종교를 찾을까? 왜 이렇게 종교심이 많을까? 이게 참 궁금한 주제인 거죠. 근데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한다면은 인간의 한계 때문이죠. 그래서 초월적인 존재에게 의존하고 싶은 것. 그래서 고대로 올라갈수록 인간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적었기 때문에 능력이 좀 적었던 거죠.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나 아니면 자연에 비해서 너무 능력이 적었기 때문에 훨씬 더 종교심이 강했던 거는 분명한데, 근데 이것이 현대에 와서도 크게 달라지지는 않았다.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종교심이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지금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일들도 그렇고요. 뭐 예전부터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그 무속인이 굉장히 많다고 얘기하죠. 뭐 정확한 숫자는 어디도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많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거의 100만 명 가까이 있다? 저는 좀 과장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 정도로 많다고까지 얘기를 하거든요. 뭐 예전에 또 들은 얘기로는 뭐 이런 무속신앙도 그렇지만 자칭 예수도 엄청나게 많다. 그래서 계룡산에 가면 나는 예수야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최소 3만 명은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있었거든요. 이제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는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21세기가 초과학 시대인데, 우주 시대잖아요. 근데 이런 시대에도 여전히 무속신앙이 판쳐요. 이제 미신이라고 우리가 비하하는 것이지만 어떻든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어떤 존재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어거스틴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죠. 우리 안에는 오직 하나님, 이걸 좀 바꾸면 신이라고 해도 될 텐데요. 그런 신만이 채울 수 있는 어떤 공간이 있다. 저는 이 말이 인간의 본성을 정확하게 꿰뚫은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이 아무리 똑똑하든, 아무리 돈이 많든, 아무리 능력이 많든 채우지 못하는 영역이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나약함에서 비롯되는 부분들인데 그것이 종교로 뛰어가게 만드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앞으로 인간이 계속 이제 지식이 증가할 것이고요. 능력이 증가할 것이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일들은 많아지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나약함, 이런 본질은 달라지지 않을 거다. 그래서 종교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거다. 형태는 조금씩 달라질 수 있겠지만 종교는 그대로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겁니다. 근데 이 종교를 보통 원시 종교와 고등 종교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시 종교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무당을 중심으로 한 이런 종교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이 원시 종교의 특징은 뭘까요? 기복신앙이죠. 지금 내가 원하는 게 있어요. 또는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있어요. 이런 거에 도움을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당을 찾아가고 점술집에 찾아가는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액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이런 것들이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원시 종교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원시 종교는 그 문제만 해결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무당이나 점술가가 다른 이야기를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 해결에 관련된 이야기만 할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한다면 거기에는 어떤 인생관 전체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고요. 내세에 대한 이야기, 역사관, 이런 이야기도 별로 없고요. 대표적으로 윤리적 도덕 체계라는 건 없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게 좋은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굳이 들을 필요 없어요. 혹시 그게 필요하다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되는 정도에서 그 정도만 어떤 도덕적인 가르침이 있을 뿐이지, 그냥 우리 인간은 이렇게 살아야 돼. 이게 기본적인 인간됨의 도리야. 이런 이야기는 원시 종교에서 찾아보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이와 대비되는 고등종교의 모습이 나타나죠. 고등종교는 우리 삶의 모든 부분하고 연결이 되는 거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그 안에는 단순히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결해야 될 여러 가지 문제들, 그런 것만 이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인생 전체에 대해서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역사는 도대체 무엇인가, 이 우주는 어떻게 생겨난 것인가? 역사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 것인가? 뭐 이런 주제들, 굉장히 형이상학적인 주제들이잖아요. 이런 주제들을 탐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주제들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그것을 고등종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고등종교를 많이 믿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고등종교라고 하면 기독교, 카톨릭, 뭐 개신교를 포함해서 기독교라는 게 있고, 또 이슬람교, 뭐 불교, 뭐 힌두교, 이런 종교들을 고등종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믿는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이런 종교를 믿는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 그런 종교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제가 책에 그걸 정리해 놨습니다. 이 종교인이 된다는 것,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자연적인 삶 너머에 있는 존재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것, 그리고 그 믿음에 근거해서 세계관과 인생관을 정립하고 그 관점에 따라 삶을 영위하는 것. 요렇게 정의를 해놨습니다. 요게 바로 종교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요거를 종교인이라고 하는 다른 말로 하면 신앙인이라 그러기도 하죠. 뭔가를 믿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종교의 본질은 믿음입니다. 믿음. 뭔가를 믿는다는 얘기죠. 이거는 우리 기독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기독교인이 되었을 때는 무언가를 믿었기 때문에 기독교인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뭘 믿는 거냐? 이게 이제 핵심적인 질문이 되잖아요. 믿음의 내용과 본질은 도대체 무엇이냐는 거예요. 이거는 아까 종교의 정의하고도 똑같이 적용이 될 수도 있는데, 기독교인으로서 우리가 나는 뭔가를 믿는 사람이야. 그럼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자연적인 삶 너머에 있는 존재와 실제에 대한 믿음을 갖는, 우리는 그걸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근거해서 세계관과 인생관을 정립하는 것. 그리고 그렇게 정립한 원칙대로 살아가는 것. 이런 거를 믿음이라고 얘기하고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요 안에는 크게 세 가지 요소가 들어가 있죠. 첫 번째는 자연계 너머에 있는 초월적인 존재, 즉 하나님에 대한 확신. 요거를 지식이라고 보고요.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세우신 어떤 삶의 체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체계를 받아들이는 거죠. 아, 이렇게 사는 게 좋은 거야. 이렇게 사는 게 옳은 거야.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실제로 그렇게 사는 거. 실제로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를 하나 둘씩 해결하면서 살아가는 거. 요 세 가지가 이 믿음이라는 것에 포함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요 세 가지 하나씩 하나씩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